응? 응. 어, 어, 네 유튜브 시청자들 안녕하세요. 산꾸랑깨와 아, 라, 나 혼자지?
앙구덕띠 앙따봉띠.
오케이, 어쨌든 오늘 이렇게 오늘 포켓몬 시리즈 몇 회죠? 어, 저기 저도 모르세요. 어쨌든 오늘 포켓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규토리를 어, 뭐야? 오, 오, 오케이, 규토리 벌써 다 자란데? 오케이, 규토리를 어, 해서 오늘 이렇게 규토리를 어, 키워서, 키워서 오늘 포켓몬볼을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오, 뭐야. 오, 이렇게, 이렇게 다 자랐네요. 어, <clears throat> 그런데 이게 저번에 그랬잖아요. 이게 그게 안 됐잖아요. 어, 안 나, 이게 심, 안 심어졌잖아요. 뭐야, 왜 심어지는 거야. 오케이, 시, 어쨌든 잘 안 심어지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특단의 조치를 하고 싶었는데 이게 약간 복잡하게 만들어야 되는 걸로 알아요. 막 이십 블럭, 이십 블럭 옆에? 아니면, 아니면 열 블럭 옆에? 그렇게 만들어야 돼가지고 오늘 어쨌든, 어, 만들기가 좀 까다로울 것 같아요. 어, 이 뭐지? 이게 농장을 약간 정확히 만들려면 사막에서 만들거나, 어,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까다로울 걸, 까다로울 걸로 예상됩니다. 어쨌든 이거 각, 이렇게 규토리를 갈 수 있는 걸로, 어, 농장, 농장, 농장을 약간 조금은, 어, 성공적이게 맞춘 것 같네요. 일단은 그럼 여기 상자 이렇게 넣어놓고, 어, 그 다음에 어쨌든 이게, 이게 규토리 농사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뭐지? 맞아 맞아. 이거를 만들어야 돼. 기계모루를 이제 앞으로 만들어야 돼서, 어, 이게 포켓몬볼을 만들려면 기계모루가 무조건 필요해요. 어, 그래서 이게 석탄을 넣어놓으면은 자동으로, 어, 모루질을 해주는 그런 모루라서, 기계모루라서, 맞아요. 포켓몬볼을 많이 갖기 위해서는 이게 무조건 필요합니다. 어, 그래서 일단 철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피손도 이제 만들 거고, 어, 제일 필요한 건 지금 슬라임볼입니다. 슬라임볼이 없어요. 어, 슬라임볼을 무조건 찾으러 가야 되는데, 어, 저번에 늪지대를 제가 찾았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정확히 위치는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이 스크린샷을 내가 찍어놨을라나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 오, 찍어놨네요. 오케이, 찍어놔서, 오케이, 오늘 이렇게 늪지대로 가서 오늘 슬라임볼을 한 다섯 개 정도? 어, 얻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찌로크 사십일 렙이니까 만들, 뭐 잡을 수 있겠죠? 오, 오, 잠시만요. 근데 이거 늪지대를 한 천 블럭을 가야 돼서 약간의, 어, 약간 영상을 편집했을 텐데, 이 가다가 대기라스가 있어요. 이거 약간 운 좋으면은 바로 그냥 하는 건데. 그 다음 여기가 잠시만요. 익스트림 힐이니까 저번에 기억나는 것처럼 마기라스는 익스트림 힐에 나오는 걸로, 어, 딱 이제 정확히 뭐지 판단이 내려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에버라스랑 마기라스가 있는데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저번에 에버, 에버라스는 못 잡았거든요. 한번 던져볼게요. 얘가 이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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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동부리기? 그거 있어가지고 얘가 잡으면 되게 편한 걸로 알아, 알아요. 뭐야? 어, 여기 있다. 아, 한 번 더. 안 잡힐라나? 와!
아! 아, 근데 잠시만, 트레이너 기계가 없네. 에이! 오, 어, 근데 에버라스를 잡았어요. 어. <laughs> 에버라스를 포켓몬으로 그냥 던져 잡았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얘가 난동부리기도 있고 약간의 그 스킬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를 좀 싸우는데 이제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마게라스, 야, 내리지마! 오케이, 죽을 뻔했다. 오케이, 마게라스는 어, 워낙 좋으니까 어, 에버라스도 지금 좋고 어느 정도 싸우는데 그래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늪지대 왔네요. 근데 이거 늪지대가 제가 알기로는 이게 얘가 늪지대가 약 밤에 나오는 걸로 알거든요. 질퍽이가. 어, 일단은 잠시만요. 일단 있나 없나 확인해 볼게요. 어, 있나 없나 확인해 보고 밤에 나오는 거면 밤에 나, 밤으로 만들어서 어, 잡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였나? 얘, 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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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였나? 저 기억이 안 나요. 얘가 줬었나? 일단 싸움 걸어보도록 하죠. 사십일 렙에다가 이십일 렙이니까 뭐 가볍게 이기겠죠. 좋아요. 맞네요! 아침에 나오네요. 오케이, 아주 게이득. 이거 옛날에 슬라임볼 얻느라 엄청 힘들었거든요. 아주 좋은 부분이죠. 윙 어택. 아, 한 방에 안 죽네? 오케이, 몸통 박치기 뭐야, 뭐, 뭐, 뭐야, 대폭발 쓴 거니? 오케이, 잡고요. 근데 약간 찌로크가 레벨 좀 체력이 적네. 오케이, 좋아, 좋아요. 계속 한, 한 적어도 많으면 열 개, 적으면 다섯 개 정도 필요할 거예요. 근데 약간, 약간 널널하게 갖고 싶어서 어, 좀 많이, 약간 많이 잡, 일단 보이는 거 다 잡도록 할게요. 어, 뭐지, 왜 반짝거리냐? 아, 맞다. 이거 약간 texture pack 오류지? 맞아. <laughs> 저 반짝이는 거 있으면 우클릭하면은 맞아요. texture pack 오류라서 저기 뭐 그 포켓루트예요, 저게. 이게 윙 어택. 어? 잠시만, 에스퍼 타입? 랑쿠르? 잠시만. 에스퍼 타입 한번 해볼까요? 삼십오 렙인데? 에스퍼라 잘 안 잡힐라나? 안 잡히네. 한번 더 던져볼게요. 약간 흔들렸거든요. 어! 짠! 오케이, 랑쿠스 뭐지? 누구냐, 얘 이름이? 듀란! 오케이, 듀란 잡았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아주 좋은 부분이고요. 어, 뭐야? 아, 내가! 아, 내가! 아, 근데 어차피 못 잡는 거니까 뭐. 그러려면 구경이라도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오, 이게 매사에 그 제가 그 붉은 사막에 지나가다가, 어, 지나가다가, 지나가다가 그 발견, 그 뭐지? 지나가다가 스폰이 됐나봐요. 근데 제가 채팅 기능을 꺼놔가지고 이게 안 보였네요. 전설 뜬 게. 어, 그래도 한번 나왔었네. 매사에, 어, 매사 지역이 나왔다. 어, 그렇게 뜨네요. 음, 한번, 한번 구경했으면 좀 좋았을 텐데. 아쉽네, 조금.
어, 이게 그 다음에 슬라임볼 여섯 개 얻었으니까, 어이구, 아이고야, 얘가 날 떨어뜨렸네. 아이고야, 나 죽었네요. 오케이, 집으로 도착했네요. 오케이, 아주 좋아요. 그럼 일단은 철도 구워주도록 하죠. 아이, 그 구, 구워서 하도록 하죠. 철. 이렇게 석탄은 많으니까. 근데 석탄보다 용암을 좀 갖고 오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긴 하지만, 뭐 그때 뭐 쓰면 되죠. 어, 일단 여기다 네 개 해놓고 반, 반 쪼가리, 그 다음에 여기다 네 개, 그 다음 반 쪼가리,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다섯 개 넣어놓죠. 자, 이렇게 철 굽는 거 기다리고요. 기계모루를 이제 화로 만들어주고 여기 딱 만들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한 다, 여섯 개죠? 여섯 개 만들어줍시다. 그러면은 어 이제 이거 없애자. 어 이거 그 다음 저번에 부셨는데 다시 인벤으로 돌아왔잖아요. 이게 이렇게 돌아옵니다. 그래서 뭐 다른 데다 뭐 이렇게 인테리션 하면, 인테레이션? 인테리어? 인테리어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부숴주고 좋아요. 이거 이거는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없애냐? 오케이, 없애고 여기 여기다 설치해 줍시다. 아, 근데 약간 비대칭이네. 좀 마음에 안 드네. 그러면 침대. 오케이, 아주 좋아요. 화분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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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저트 잠시만, 그란돈! 와, 그란돈 잡고 싶다. 못 잡어. 오! 오, 오늘 저도 잘 나오네. 오. 아, 잡고 싶다. 잠시만요. 오, 옆에 기술이 있네. 오! 이거 배웁시다. 아, 형님. 한번 던져보자. 삼 퍼센트, 포획률이 삼 퍼센트거든요? 찌로코는 사십이었, 사십이면, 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사십이었어요. 어, 찌로코는. 아, 안 될 걸 알지만. 이제 앞으로 포켓몬 많으니까 어차피. 어, 싸움 걸지 마세요! 잠시만요. 도망쳐. 안 돼! 오! 오, 도망쳐야 돼. 한번 던져볼까? 과연? 아, 안 잡히죠. 그럴 리가 없죠. 아, 찌로코. 어. 도망쳐! 오케이, 도망쳐! 이길 수가 없어. 아, 이거 어떻게 이겨. 한 번, 한 번만 더, 더 던져보자. 아, 갖고 싶어. 아, 왜 안. 오! 와, 깜짝. 아, 잠깐만. 이게. 아, 이거 뭐지? 하나. 아, 한 번만 더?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아, 마, 진짜 마지막. 아, 진짜 마지막. 아, 그만합시다. 아, 잡고 싶네요. 어떻게, 어떻게 꼭 잡고 싶은데, 뭐, 이게, 이게 가만히 두면 저절로 사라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쉽네요. 뭐, 잡을 수가 없는 거, 어쩌, 어쩌겠습니까. 뭐, 제가 지금 여기 있는 여섯 마리의 몬, 포켓몬을 총 동원해서 좀 때리더라도 아예 그, 안, 데미지도 잘 안 달고, 그럴 거예요. 아쉽지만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쉬워라. 이거 뭐 여기다 심어볼까? 파란색. 여기도, 여기도 해볼까? 여기도 그 농장으로 할까요?
여기 심어진. 네, 어째 필요한 건 검정색, 노란색, 파랑색, 킥볼이랑 레벨볼로 붙일 거라서 제가 킥볼, 볼, 오케이, 볼. 제가 킥볼이랑, 킥볼이랑 레벨볼로 제가 그 밀어붙일 거라 가지고, 어, 이렇게, 어, 검은색, 빨간색, 노란색, 그 다음에 어, 예, 잠시만, 규토리가, 그 다음 파란색, 노란색이 필요하거든요. 그렇게만 많이 심으면 돼요. 좋아요. 그럼 이제 그, 그럼 빨리빨리 뭐, 뭐로 만들죠? 이제 철 다 구워졌겠죠? 오케이, 이걸 기다리고 있었어요. 좋아요. <clears throat> 여기서, 어, 일단 철, 철, 이거, 이 철창, 그, 피스톤을 어떻게 만들더라? 일단 제, 제가 기억으로는 redstone이 필요하고, 그 다음, 나무. 그렇지! 야, 좋아요. 어, 제 기억력 아직 쓸만합니다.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그럼 피스톤 끈끈이, 아, 철개 진짜 옛날에 이거 끈끈이 이거 마, 이거 뭐냐, 슬라임볼 진짜 얻기 쉬, 힘들어가지고 진짜 고생했는데 이렇게 쉽게 얻었네. 아주 컨텐츠가 만드는데 도움이 된 거, 엄청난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좋아요. 기계모로 만들었습니다. 아주 나이스한 부분이에요. 진짜 이거 완전 좋은 거예요. 어, 완전 좋은 거예요, 진짜로. 이거 그냥 너 그냥 넘어갈 게 아니에요. 완전 잘, 이게 진짜 진짜 잘 만들어진 거예요. 진짜로 운 좋은 거예요. 오케이, 그렇습니다. 네, 그럼 이제 철 많으니까 이제 이거 철 디스크, 철 디스크 좀 많이 구워주죠. 다섯 개, 다섯 개 구워줍시다. 야, 이거 얼마나 든든합니까? 야, 진짜 잘 만들었다. 와. 오케이, 이런 디스크. 그럼 일단 만들고 싶은 거 한번 킥볼 만들어 볼까요? 킥볼이 제일 기, 급해요. 근데 킥볼이 제일 급해서 파란색이랑 노란색. 아, 파란색, 노란색 많이 없네. 일단 심으자. 빨리 심자. 이 킥볼이 진짜 좋아서 킥볼을, 킥볼을 진짜 빨리 만들어야 돼요. 킥, 아, 그냥 이게 제가 예쁘게 이렇게 설치하려 했거든요. 근데 그냥 그렇게 안 할게요. 그냥 막 설치하자. 어. 네, 설치가 안 되네. 나 알루미늄 정확히, 그 다음에 알루미늄 열, 정확히 이십사 개가 돼야지 이 트레이너 머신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알루미늄이 열한 개밖에 없어요. 이거를 진짜 어떻게 해야 될 텐데. 알루미늄도 잘 보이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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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나 지금 뭐하냐. 맞아, 거기가 정확히는 거기 가야 돼요. 지금 어디냐면은 그 협곡, 협곡. 그 협곡 그 바로 마을 저번에 말했는데 안 갔었거든요. 거기로 가도록 하죠. 지금 에버라스가 지금 트레이드 기계에 있다고요. 걔도 펫빛을 보고 싶을 텐데. 아, 이 협곡 그 다음 기... 오, 알루미늄. 오케이, 알루미늄 발견. 아, 이게 알루미늄이었구나. 아, 이 철이랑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
오, 여기 알루미늄. 오케이, 안 뒤졌었네요. 오케이, 좋아. 알루미늄 개 많아. 이십사 개. 총 이십사 개 필요해. 이십사 개. 근데 이거 엄청 많이 모여있네 여기. 어, 깜짝이야. 가보리 hi. 세 개, 세 개만, 세 개만 더 찾으면 돼요. 어. 오, 완전 깊어. 와. 와, 이거 알루미늄 하나. 와우! 제발 세 개, 세 개, 세 개 이상, 세 개 이상. 두 개밖에 안 보여, 근데. 오케이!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같이 갑시다. 오케이. 트레이너 기계 만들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제 알루미늄 다 구워져 쓸라나. 오케이. 아주 좋은 연료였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가 좀 이제 때려야 돼요. 음, 아니야, 때리, 아, 맞아, 맞아, 맞아. 여기서 되나, 이게? 모르, 모르니까 될 수도 있어. 안 되네. 오케이. 쳐줘야 되네. 우리 쳐, 쳐줍시다! 야! 야! 오케이. 그러면은 알루미늄 판 다 만들었고, 이제 가자! 좀 만들자. 아, 진짜 여기 그 알루, 그 뭐냐, 에버라사 갇혀있단 말이에요. 그쵸? 좋아요. 빨리 만들도록 하죠. 자, 드디어 트레이너 기계를 만드네요. 어디다 설치할까? 여기다 설치할까요? 어, 근데 약간 트레이너 기계 큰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다음에 짜르르 됐다. 빠밤빰 합체! 아! 앙! 오케이, 좋아요. 한번 볼까? 됐어. 아! 아! 아, 맞다. 피씨였지. 맞아. 아, 왜, 왜 계속 트레이드라고 생각했지? 왜 계속 트레이드라 생각했지? 아! <laughs> 왜 계속 트레이드라 생각했지? 뭐지? 아, 나 이거, 저, 저 이거, 이거 영상을 지금 삼 편을 안 올리고 올린 거라, 지금 찍고 있는 거라서, 지금 삼, 삼 편의 반은 개쩔겠는데? 랑께님, 그거 아니에요. 그게 피씨예요, 피씨. 피씨예요, 랑께님. 알루미늄 세 개 더 캐야 돼! 아! 어째 트레이드 근데 필요했어요. 어, 언젠간 필요한 거라서. 그 약간 지금 막 어째 혼자 하는 거라서 트레이드를 어떻게 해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겠지만, 약간 트레이드로 진화한 애가 있다면은, 어, 제가 어, 멜리 아이디로 같이 들어와서 그렇게 할 거였어요. 어, 어제 만들어야 되긴 했었어. 아하하, 번개도 치네. 하하. 아하하, 하하. 오케이, 오, 근데 왔는데 바로 알루미늄 바로 앞에 있고요. 오케이, 세 개 이상 있네요. 좋았어, 좋았어. 가자 이제. 아, 발견했다. 그래도 일찍 발견했네요. 저번에는 발견하기 몇 개 하나 발견하기 더럽게 힘들어가지고. 번개도 치는 거 봐. 약간 내 감정 같아요. 지금 빡치거든요. 역대급인데 진짜.
어떻게 그런 착각을 할 수가 있지 진짜. 오케이, 피씨 만들었고요. 어, 여기다 만들면 안 되겠는데? 모루를 이제 딴 데다 두자. 이제 모루 이제 거의 쓸데 없을 텐데. 모루 그 다음 밖에다 두는 게 정석 아닙니까 원래? 좋아요. 오케이, 이렇게 듀란이랑 대기, 아, 마기라스가 아니, 아, 아, 뭐 에버라스가 아니라 대기라스였구나. 제가 이름을 안 외워서. 음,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결 골고루 타입 이렇게 하도록 하죠. 메리프 가보리, 그 메리프를 키우도록 하죠. 근데 메리프가 왜 진화를 안 하지? 그거, 그거 아직도 모르겠다. 오케이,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포켓몬 어, 생존기 오늘 이렇게 여기까지 하도록 했고요. 오늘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빠잉.
구독 디다 봉띠 구독 디다 봉띠 구독 디다 봉띠 구독 디다 봉띠 랑모띠 구독 디다 봉띠.
오.